꽁트 비하인드 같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일단 건담 리뷰 편집하고 설정 찾다 보면 자연스럽게 파일럿이나 명장면들을 찾아보는 시간이 많아지잖아요. 막 웃기려고 대사를 짜는 게 아니라 정말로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걸로 키워드를 잡고 대사들을 나열해 보면 이제 그냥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냥. 네. 건담 엠지, 건담 콘대, 이거는 그 어떤 시청자분이 람바람 룸 전역 참가 안 했다는 댓글을 이렇게 달아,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발단은 이 댓글이 맞는데 이분 외에도 오리진을 보신 많은 분들이 댓글을 이렇게 남기셨어요. 건담 디 오리진이 건담 재해석판이거든요. 그러니까 원작과 내용이 좀 달라요. 이것 때문에 혼선이 좀 많이 만들어지긴 했는데 그렇다고 이분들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기존의 우주세기 팬분들도 답변해주시는 분도 있고 좀 답답해하시는 분도 계시고 막 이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건덕 형님들의 잘못이 아닌 거잖아요. 이건 사실은 좀 유쾌하게 풍자적으로 좀 풀어내고 싶었어요. 이것도 역시 그 대사들을 보시면은 바로바로 뱉은 내용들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의식을 좀 안 하는 편입니다, 대사를. 그리고 기술팀에게 따지는 샤, 요거는 원작을 보시면 역시나 기술사병이 윗분들을 좀 답답해하는 게 보여요. 저 역시도 영상 제작자이다 보니까 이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거든요. 또 왜 자쿠는 눈을 하나만 사용하냐라는 댓글도 몇 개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선에서 재밌게 대사를 한번 풀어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전에 제가 공방 영상을 준비해서 업로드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 사정으로 인해서 업로드가 좀 delay가 됐었어요. 좀 몇 번 번복을 했거든요. 겸사겸사 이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 날짜를 보시면 같은 날에 이 영상 올리고 그 공방 영상이 올라가요. 약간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이었던 거죠. 이 영상을 보시고 피식하시면서 공방 영상을 봐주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이었던 건데 저는 너무 당황을 했던 거죠. 아무 생각 없는 영상이 먹힐 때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게 된 것 같아요. 지금은 건프라 만지지 말라고 했던 여친이 삐졌다 요 영상은요, 어, 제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대사를 짰습니다. 약간의 조미료를 빼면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당시 여자친구가 있었을 때 삐져서 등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계속 애교를 부리면서 풀었었거든요. 한번 짠 거죠. 근데 아 물론 지금은 솔로입니다. 네. 모태솔로의 고민 상담은 어, 제가 동갑내기 친구는 몇 없는데 아는 형들이나 아는 동생들이 좀 많아요. 근데 실제로 고민 상담을 많이 들어주는 편이거든요. 네, 솔로인 친구들은 대부분의 상태는 딱 이 영상에서 나온 카미오랑 비슷해요. 이것도 제가 실제로 했던 말들을 약간 바꿔서 했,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로또를 산 친구들한테는 저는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는 편이거든요. 네, 당첨되면 반띵하자 뭐 이런 소리 하면 대부분 잠수 탈 게 뻔하니까 그냥 나를 기억해달라고 해요. 저는 돈은 아니더라도 뭔가 갑자기 콩고물이 떨어질 수는 있잖아요. 사람 일을 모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다 보니까 진짜 제가 쓰는 대사입니다. 네, 이것도 왜 갑자기 이렇게 녹음을 했는지 이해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군생활 했던 제 모습과 제 안에 꼰대력을 최대한 끄집어내서 쏟아낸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했던 것 같아요. 군생활 때 제가 이렇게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냥 제 마음 한편에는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 내가 왜 이렇게 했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딱히 비하인드라고 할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칠 년 만에 만난 아무로와 샤, 요거는 어, 제 군대 동기랑 오랜만에 전화를 하면 진짜 저런 식으로 대화합니다. 지금은 삶이 바빠서 통화한 지는 좀 오래됐지만 아무로와 샤의 대화를 보면서 바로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만든 거고요. 제 입장에서는 이 정도까지 영상을 해도 될까? 일단은 아무 생각 없이 만들긴 했는데 좀 별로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까미유의 마지막 대사는 진짜 그냥 뇌를 거치지 않고 떠오르는 말을 뱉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왜 저 대사를 넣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도 몰라요. 이것도 재밌는가 보자 이러면서 그냥 해버린 느낌인데 생각 비우고 지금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영상을 왜 만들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 좀 뭐가 효과음이 부족한 것 같은데 이러면 추가로 그냥 아무 소리나 또 막 던져본 거고, 라라 같은 경우는 인도 귀신이잖아요. 뭐 아무 소리나 뱉을라 했는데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이 부분이 인도 말이 힌디어잖아요. 그래서 그 구글 번역기에 나는 죽었는데 너희들은 싸우고 있냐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치니까 저 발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거 녹음하고 그냥 바로 넣었습니다. 아, 이 영상은 특히나 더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기억이 좀 안 나는 것 같아요. 목소리에 대해서는 일단 제가 더빙 전문도 아니고 그냥 해본 건데 가-, 이슈가 갑자기 됐잖아요. 그래서 뭐 비관계 구조 뭐 이런 거 찾아보면서 목소리를 연습해 보고는 있는데 연습하다가 문득 아니 씨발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지? 이러면서 혼란해하는 중이에요. 그래도 나중에 리뷰할 때 도움이 될 테니까 뭐 발성 연습을 하자 뭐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아, 사투리 얘기는 인생의 절반은 전라도에서 살았고 지금 인생의 절반은 경상도에서 산다고 보시면 돼요. 제 사투리가 반반 섞여 있어요. 친구는 저한테 하이브리드 혹은 뭐 화개장터 혹은 뭐 경라도 사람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그런갑다 하고 살고 있어요. 다른 건담도 해줄 거냐는 지금은 우주세기를 깊게 파는 중이라 뇌절도 우주세기 쪽에서 바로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세기 봤다가 다른 작품 봤다가 하면 오히려 나올 것도 안 나올 것 같아서 당장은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이 영상들을 편집하면서 한 번도 웃어본 적이 없어요. 그냥 툭 하고 던지듯이 하는 거라 반응이 처음에 진짜 이해가 안 됐었어요. 약간 피식하는 정도는 있거든요. 웃기려고 만든 영상이 아니라 싼다는 느낌? 예, 그런 느낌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기분이 좋은 건 맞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제가 똥 싸는 모습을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막 내 나라 내 나라 뭐 해봤자 부담스러워서 똥도 나올 것도 안 나와요. 아, 생각나면 그때마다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뭐 억지로 만들어내다 보면 분명 노잼 소리가 나와요. 건담 채널 자체가 제가 힐링하려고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한번 조금 기다려주세요. 제가 직접 한 채널로는 일만을 넘은 게 제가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저한테는 백만 부럽지 않은 소중한 제 일만이거든요. 그 외 여러 가지들도 계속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다른 것들도 좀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